안녕하세요, 물고기장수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 오늘의 판매 생선 소개시켜 드릴게요. 오늘도 새띠와 풀치 준비했고요. 오늘 제가 좀 늦은 이유가 있어요. 어, 늦은 이유를 지금 보여드릴게요. 여기 민어입니다. 민어. 민어를 저희가 준비하려고 활어판장에 갔다 왔어요. 활어판장이 어, 배도 일찍 바로 들어오고 이렇게 패, 피도 다 빼가지고 이렇게 준비를 하기 때문에 활어판장에 나오는 이렇게 민어가 더 싱싱하고 더 선도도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선어들을 보시면은 이렇게 피를 빼서 어, 이렇게 주는 것들을 이제 선어라고 하는데요. 어, 기존 저희 선어 판장에는 확실히 이제 조금 피를 안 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안강망배는 싱싱하지만은 어, 피들이 뭉쳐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드실 때 피 맛을 조금 느끼실 수도 있어요, 예민한 분들은. 그래서 활어판장에서 피를 빼고 어, 싱싱한 활어로 이제 금방 막 죽은 그런 선어를 준비했거든요. 지금 보시면은 팔 점 칠 킬로그램, 팔 점 삼 킬로그램, 오 킬로그램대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요. 어, 저희가 이제 지금 팔 킬로그램대랑 오 킬로그램대랑 가격 차이가 좀 많이 나요. 지금 오 킬로그램 미만을 이렇게 하면은 사실 가격대가 좀 반절 정도 떨어집니다. 그래서 좀 만 원 정도 차이 나요. 키로에. 키로에 만 원 정도 차이가 나고, 어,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어, 안에도 다 피를 빼가지고 지금 아가미 쪽에 피를, 아가미를 통해서 다 이를 피를 빼내기 때문에 아가미 쪽이 흥건한데요. 어, 싱싱하고 어, 맛있는 어, 자연산 민어, 어, 지금 한번 드셔보시면은 이 맛을 잊지 못하실 것 같아요. 민어는 제가 항상 말씀드려요. 그래도 한 오 킬로그램대 이상 되는 거를 어, 이렇게 회로 드시고, 아, 탕도 끓여 드시고, 어, 전도 부쳐 드시고 여러 가지로 드시는 게 어, 훨씬 좋다고. 어, 작은 것들은, 민어 작은 것들은 그 사실 민어라고 부르기가 좀 아까워요. 그 진짜 민어라는 이름을 붙이기가 좀 아까울 정도로 어, 이렇게 큰 거를 드셔야지 어, 상당히 좋은 민어를 드셨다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먹갈치입니다. 먹갈치. 어, 새띠 먹갈치 풀치 준비했는데요. 오늘 역대급으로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. 진짜 좋고요. 새띠 먹갈치가 지금 제가 이제 손으로 딱 들어봤을 때 무게 자체가 달라 보여요. 어, 사이즈도 너무 좋고, 어, 선도도 너무 좋기 때문에 오늘 새띠 먹갈치 풀치, 풀치도 역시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. 어, 그런데 이렇게 창이 좀 많이 터져 있어요. 어, 받아보시면 더 터질 수도 있어요. 지금 보시면은 뭐 깨끗한 게 많은데, 어, 무게에 눌리고 이동 중에 또 부딪히고 하다 보니까 좀 터질 수는 있어요. 이렇게 보시면 저희가 이제 새띠하고 어, 풀치하고 금방 한번 비교 보여드렸는데, 요런 이제 새띠랑 풀치랑 어, 넓이는 그렇게 차이 많이 나지 않지만은 살집이 차이가 많이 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새띠 먹갈치, 풀치, 그리고 민어 준비했으니까요. 어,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연락주세요. 어, 민어가 오늘 가장 저렴합니다. 풀치가 오늘 가장 좋습니다. 연락주세요.